두려운 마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다라는 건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정신 차리세요. 남편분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 가정 누가 지켜낼 겁니까? 남편분 잘 들으셔야 돼요. 남편분들이 아내가 외도를 했을 때 자기 반성을 하고 후회를 하고 좀 더 잘해줄 걸 이런 마음들을 갖습니다. 이 여자가 진짜 떠날까봐 헤어질까봐 두려운 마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다라는 건 결국은 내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데 방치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남의 가정을 지금 파탄에 이르게 하고 있잖아요. 본인이 아시잖아요. 이게 어떤 고통인지. 남의 가정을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 그 아내를 그냥 도닥도닥 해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 하나라도 잘해주려고 하고 이러고 있다라는 거는 아내가 돌아와서 잘 살 수 있고 뭔가 깨닫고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잘하고 있구나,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돌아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품게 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남편이 더 싫어져요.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보세요. 남자들이 외도하는 이유가 뭡니까? 어떤 여자랑 성관계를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외도를 한다라는 거예요. 그 목적 아니면 일적으로 이 여자가 필요하다거나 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는 관계인데, 그렇게 놓고 보면은 아시잖아요. 남자들끼리는 그 남자가 네가 뭐가 좋아서 너랑 그런 관계를 하겠냐 이런 얘기를 남편이 직접 아내한테 대놓고 해봐야 부작용밖에 없고요. 아내가 결국은 상간녀일 뿐이에요. 그러면은 그 남자, 상대 남자들은 성관계 목적 말고는 다른 목적이 없다라는 거죠. 근데 그거를 직설적으로 아내한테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. 너 같은 사람만 있는 줄 아냐? 이런 식으로 생각할 뿐이기 때문에 남편은 그런 얘기를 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고요. 또 한 가지는 남편 외도에서 아내들이 상간녀에 대한 시기심, 질투심, 그 여자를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. 남편의 그냥 성적 대상일 뿐이지 그 여자들은 아무 의미도 없고 결과는 뻔할 거다. 결국은 남편이 하는 말들, 달달한 말들에 모성애가 자극이 되고 사랑의 감정을 느껴서 이 남자랑 사귀는 관계가 되고 성관계까지 하고 이렇다 하더라도 그 여자들의 결과는 결국은 버림을 당한다라는 거. 이것밖에 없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 지금 아내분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. 결과가. 그 남자의 놀이개감으로만 전락할 뿐이지 놀다가 그냥 싫어지면 시들해지면 버려지는 여자일 뿐이지 그 관계가 사랑하는 관계로 발전이 돼서 뭐 책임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살고 서로 이런 관계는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. 그걸 아시면서도 지금 이런 상황에 남편분이 아내가 혹시 나갈까봐 아니면 뭐 할까봐 오히려 눈치 보고 전전긍긍 못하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정신 차리세요. 남편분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 가정 누가 지켜낼 겁니까?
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